348장 하겠습니다. 348장입니다.
11시 3분.
348장입니다. 믿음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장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엄마 김치국물이야?
믿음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우리들이 눈 한마디 아니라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믿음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아멘. 마가복음 2장입니다.
3장 1절.
3장이거든.
3장입니다.
3장 1절부터 6절이거든.
그런가요?
그런가요?
그러네. <laughs> 2장 끝났네.
예수께서
3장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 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았습니다. 이 시간도 주님의 은혜로운 말씀 앞에 저희가 엎드렸습니다. 주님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친히 깨닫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실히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종으로 살아가는데 조금 더 부족함 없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장 마지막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의미를 이 앞 시간에 말했습니다. 세상의 주인은 종들을 부려먹는 대신에 하늘의 주인은 종들을 위해서 능력 있는 주인이기 때문에 종들을 위해서 수고함으로써 오히려 종들에게 안식을 주시는 주인이다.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기 때문에 하늘의 안식이 없는 죄인들에게 예수님의 수고로움으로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의 은혜로 자신의 목숨을 내놓는 수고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안식을 주시는 그런 분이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의 그 안식일에 관해서, 안식일을 준수하는 거에 관해서 잘 이해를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안식일을 준수할 수 있는 거는 안식이 있는 사람만 이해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 죄인이 아닌 의인이신 완전하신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하나님의 자녀로서 완전한 자가 되어서 들으면 그걸 이해할 수가 있는데, 죄인인 상태에서 완전치 못한 상태에서 듣기 때문에 자꾸 생각이 자꾸 다르다는 거예요. 안식이 없는 사람들은 안식일을 지킨다 그러면 내가 편안히 있어야지, 내가 쉬어서 안식일을, 그것이 안식일을 지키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안식이 없는 자들에게 안식을 나눠주는 것이, 그것이 지키는 것이다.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심과 대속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안식을 주셨다는 걸 우리가 믿어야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란 것을 확실히 믿을 때, 그때 생각이 바뀌어서 아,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나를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 거고, 주님이 사랑하는 다른 자녀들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그거의 안식을 지키는 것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안식일을 지킬 때 수고로움이 따르는데, 그 수고로움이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신 것 같이 우리도 안식일을 준수할 때 우리 수고로움이 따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영적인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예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가 완전한 자가 됐다는 그거를 믿고 우리의 수고로움을 당연한 것으로 나가면은 안식일을 지킬 수 있는데, 아, 나는 수고하고 싶지 않아요. 나는 헌신하고 싶지 않아요. 나는 이렇게 살고 싶어요. 내 인생을 들먹이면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여기 성경에 나온 바리새인들이, 유대인들이 그런 사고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도 또 몰라. 그래서 그들이 오늘도 오늘 말씀에 보면 안식일에 또 사람을 고치나 안 고치나 또 보자고 또 지켜보고 있는 거야. 예수님이 안식일 날 사람을 고치나 안 고치나 보자. 왜? 고치면 안 되는데, 일하면 안 되는데 일을 하나 안 하나 보자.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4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 시작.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님이 안식일날 일을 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건데, 안식을 주는 일을 하는 게 당연한 건데, 선을 행하는 것, 안식일날 안식을 주기 위해서 선을 행할 것인가, 오히려 안식을 뺏을 수 있는 악을 행하는 일을 할 것인가, 아니면은 안식을 위해서 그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 맞느냐, 아니면은 그의 생명을 빼앗는 것이 맞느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그들이 아무 대답을 할 수가 없다는 거야. 왜? 이론은 맞아. 맞기는 맞는데 지금 이 안식을 준수하는 그거하고는 또 안 맞아. 양심으로는 맞는데 글자로는 안 맞는다는 거야. 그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안식에 먼저 거한 상태에 있으면 이게 무슨 말이냐 할 수가 있는데, 그들의 안식에 거하지 않은 상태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그들은 귀가 있지만은 들을 수도 없고, 예수님을 보지만은 하나님을 보고 있지만은 하나님을 못 본다는 거예요. 보면서도 못 보고 들으면서도 못 들어. 왜? 그들에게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예, 그들의 마음은 완악하다는 거야. 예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해야 되는데 자꾸 아니다고 그래. 자기 생각을 내세워서 예수님의 말씀을 아니라고 손절하는 사람은 다르게 보면은 예수님보다 내가 더 똑똑해요. 예수님보다 내가 더 똑똑해. 내 말이 맞아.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를 내세우면 절대 안 돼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이해가 안 되면 주님 왜 그렇죠? 이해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나가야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해서 손절하면 절대 되지 않는다는 거야. 바리새인들이 완악했기 때문에 끝내는 예수님을 죽였다는 거야. 예수를 안 믿는 사람도 완악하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끝내는 예수님을 거부해. 그래서 그 완악함으로 지옥 가게 돼 있어. 예수님이 다 구원해 줬는데도 그걸 믿음으로 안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 안 받아들이는 그 완악함 때문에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완고함, 완악함, 다른 생각, 이것은 우리하고 이미 주님이 구분시켜 놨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나 감정이나 이런 것들은 그대로 주님의 보혈에 의지해서 나누고 씻어서 버려버려야 돼. 그리고 아멘으로 화답할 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우리가 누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네, 이들의 이 완악함이 예수님이 자기를 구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우리를 모든 인류를 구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마귀의 그 완고함과 완악함에 자기가 동조해서 이뤄놓으신 구원이 나타나지가 않는다는 거야.
한쪽 손 마른 사람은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일을 할 수가 없어. 안식이 없는 사람이야. 그에게 예수님이 한쪽 손 마른 손을 고쳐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가 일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일을 하십니까? 주님을 위해서. 예전에는 한쪽 손이 없었기 때문에, 한쪽 손이 말랐기 때문에 나머지 한 손으로 자기를 위해서 부지런히 일했어. 그런데 예수님이 그 아픈 손을 고쳐줌으로써 이제 그가 안식을 누리고 주님을 위해서 이제 그 손을 가지고 사용할 수 있다는 거야. 우리가 예수님을 알지 믿지 않았을 때는 우리를 위해서 살려고 발버둥 쳤어, 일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생명을 영생으로 고쳐주시고 우리의 불안과 염려를 평안으로 고쳐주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임으로써 이제 주님이 주신 영생과 평안으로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일할 수 있다. 이건 그런 존재로 주님 만들어줬어요. 로마서 14장 한 번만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로마서 14장.
17분이야, 17분.
로마서 14장. 빨리 끝내야 되는데 그래도 읽을 건 읽어야 되지 않겠어요? 로마서 14장 1절에서 12절까지.
그만 끊어요. 어제 17분.
네, 그럼 9절까지 읽겠습니다. 네.
지금 4분에 시작했구만.
그러면 그것도 빼고 그러면 5절부터 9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자, 읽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증할지니라. 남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니라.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주일성수 그런 개념이 아니고 나를 위해서 사는 사람은 안식일을 못 지켜. 왜? 그는 안식이 없기 때문에 자기 힘으로 자기의 안식을 누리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자기를 위해서 사는 사람은 안식일을 지키는 자들이 아니야. 주일날 안만 가도 그들은 안식을 지키는 자가 아니고 주님을 위해서 사는 자들은 안식일을 지키는 자들이야. 왜? 예수님이 이미 안식을 줬다는 걸 믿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사는, 그리스도인이 사는 삶 속에서 내가 지금 주님을 위해서 살고 있는가, 나 자신을 위해서 살고 있는가. 내가 나 자신을 위해서 산다면 나는 예수님이 나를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준 걸 믿지 못한다. 내가 만약에 주님을 위해서 산다, 먹어도 주님을 위해서, 일을 해도 주님을 위해서 산다. 그러면 나는 주님이 내가 안식을 준 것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인 상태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확인할 수 있다는 거야. 우리가 말씀 안에서 예수님이 주신 안식을 잃어버리지 말고, 예수님이 주신 구원을 잃어버리지 말고, 육체를 가지고 이 땅에 사는 동안은 우리의 헌신과 수고와 여러 가지 어려움을 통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그러나 그 가운데서 우리는 안식을 먼저 맛보고 믿음으로 맛보고 산다는 걸 잃지 않고 주님을 위해서 사는 귀한 주의 자녀와 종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